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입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그들이 그토록 꿈에도 간절히 그리던 가나안 땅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참으로 많은 여정이 있었습니다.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를 건너야 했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들은 세 종류의 땅을 반드시 거쳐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애굽, 광야, 가나안 땅입니다. 이 세 종류의 땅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그들이 살던 곳은 애굽입니다. 이곳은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된 곳이고 오늘날 이집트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종살이를 하며 살았습니다. 비록 애굽에서의 삶이 고달프기는 했지만 그곳에서 비로소 한 민족이 형성될 수 있었습니다. 애굽은 오늘날 세상을 상징합니다. 바로는 사탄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사탄의 종노릇하며 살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옛적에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사실 신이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했습니다 하고 우리의 과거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애굽을 떠나 그들이 도착한 곳은 광야였습니다. 광야는 물이 없고 농사 지을 수 없는 척박한 땅입니다. 광야는 결코 통과하고 싶지 않은 땅이지만 반드시 통과해야만 합니다. 광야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이기도 하고 훈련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마쳤을 때 드디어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꿈에도 그리던 땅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땅들은 서로 구분되어 있고 다른 땅으로 건너가기 위해서는 중간에 물을 건너야만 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기 위해 그들은 홍해를 건넜고 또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세 종류의 땅이 있고 두 종류의 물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그들이 처음에 애굽에서 떠날 때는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고 떠났습니다. 그것이 유월절이죠. 애굽을 떠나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웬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막다른 골목인 홍해 쪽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홍해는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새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굽 쪽에서 보면 백성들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수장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홍해 건너편 광야 쪽에서 보면 백성들이 물속에서 다시 나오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시 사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사는 것, 이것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 태어났고 두 번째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 의식이 침례 의식입니다. 요즘은 세례라고도 말을 하고 침례라고도 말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도 요단강에서 저렇게 침례를 받으셨죠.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셨습니다. 혹시 이 중에 침례를 안 받으신 분이 있다면 올해 사월 부활주일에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고 두 번째 인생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됩니다. 우리가 마귀의 종노릇하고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면 당연히 좋은 일이 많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탄 밑에서 마귀 밑에서 종노릇하며 고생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게 되었으니 이제부터는 좋은 일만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 믿고 복받고 병도 낫고 사업도 잘 되고 우리 아이들은 좋은 대학 척척 들어가고. 그런데 그렇게 되던가요? 살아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보니까 정말 좋은 일만 잔뜩 있고 나쁜 일은 전혀 안 생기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온갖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먹구름이 잔뜩 끼고 망망대해 혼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마치 저런 그림이 우리의 인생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전도받고 예수 믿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꿈과 희망으로 가득했습니다. 아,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셨으니 복받고 살겠구나. 그런데 이상하게 어떤 일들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잘 안 되고 고난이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은, 부처님이 노하셔서 그래. 네가 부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부처님이 화내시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불교 신자는 고난이 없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종교를 가지건 또는 종교가 없건 간에 고난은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기독교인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성숙을 위한 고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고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광야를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침례 받으시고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죠. 광야 생활을 마쳐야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또 하나의 관문을 거쳐야 하는데 그것이 요단강입니다. 요단강과 가나안 땅, 무엇을 상징할까요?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다 보면 그 의미를 잘 알게 됩니다. 흔히 요단강을 죽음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장례식장 가면 가장 많이 부르는 장례 찬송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육백육 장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이 요단강, 내가 아는 그분은 요단강을 먼저 가셨, 건너가셨는데 며칠만 지나면 나도 요단강 건너가서 그분을 어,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단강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이백사십육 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근데 이 찬송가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이 찬송가의 주제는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은 천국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까요? 그러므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도가 죽음 이후에 천국에 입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보면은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세상은 전부 다 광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요단강 건너 죽기까지는 이 세상에는 좋은 일도 절대 없고 그냥 항상 광야라는 말인데 고난이고 역경이고 힘든 일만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세상 살고 싶은 생각이 안 들 것입니다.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누리면서 사는 것은 그것이 가나안 땅에서 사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이 없다면 광야도 의미가 없습니다. 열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소망을 가지고 광야를 통과했는데, 그런데 가나안 땅에 결국 못 들어가게 된다면 그것은 헛된 인생입니다. 잘못 산 것입니다. 쉬운 말로 꽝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실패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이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성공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입학이 중요할까요? 졸업이 중요할까요? 뭐가 더 중요할까요? 입학도 중요하지만 졸업하지 못한다면 그 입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중요한 것은 졸업입니다. 졸업을 위해서 입학을 하는 것이지, 만약에 졸업을 못하게 된다면 그 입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에 입학해도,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해도 졸업을 못했다. 졸업식이 없으면 그 입학은 입학할 때 잠깐 기뻤을지 모르지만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서울대 입학하고도 졸업을 못하면 꽝입니다. 저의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함께 입학하고 함께 엠티도 갔다 오고 함께 학창 시절을 누렸는데 어느 날 졸업할 때 보니까 몇몇 친구들의 얼굴이 안 보이는 겁니다. 휴학한 것도 아니고 유급된 것도 아닌데 어느 날 보니까 없더라고요. 이 친구들은 그냥 사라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 친구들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학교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은 입학할 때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기뻐해 주었는지 모르지만 그 기쁨이 아무런 의미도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졸업을 못했으니까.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졸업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소정의 학창 시절을 마치고 학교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땅이 바뀌듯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게 된 것입니다. 광야와 가나안 땅은 전혀 다릅니다. 이제 졸업하게 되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졸업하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호수아 삼 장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백성에게 명령했습니다. 여러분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가는 것을 볼 것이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시오. 이제 여러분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을 가게 될 것이요. 그러나 언약궤를 따라가면 어느 길로 가야 할 것인가를 알 수 있을 것이요. 언약궤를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이천 규빗 정도의 거리를 두고 따라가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 귀한 보물 언약궤가 있지 않습니까? 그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합니다. 이 언약궤 속에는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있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언약궤를 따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언제나 율법책에 씌어 있는 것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밤낮으로 소리내어 읽어라. 그리하여 거기에 쓰여 있는 모든 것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하여라. 그러나 네가 하는 일이 다 잘 되고 또 성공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잘 되고 성공하는 비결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고등학생이 이제 대학생이 되거나 이제 사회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 성인이 됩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중학생, 중학교를 졸업하면 고등학생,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성인. 가슴이 설레이나요? 나도 이제 어른이다. 성인이 되면 삶의 패턴이 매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하고 자기 행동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생들은 이제 스스로 결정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것을 부모님이 결정해 주셨지만 성인이 되어서는 진로를 스스로 결정하고 정해진 진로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직접 결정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알아서 다 해주었는데 내가 결정하게 되면 그만큼 자유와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책임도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물론 고등학교를 졸업한다고 해서 바로 내가 사업을 시작하거나 직장에 취직하는 일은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아마도 더 많은 공부를 해야 하고 사회인이 되기 위한 준비 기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학업도 중요하지만 인생의 길잡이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책을 옆에 놓고 틈날 때마다 조금씩 날마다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형통의 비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낯선 땅을 개척해야 했듯이 우리도 인생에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삶을 경험해야 하고 개척해야 됩니다. 우리 중에 누구라도 인생을 재방송으로 사는 분이 있나요? 어른이건 아이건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개척자입니다. 개척자 정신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전혀 모르는 땅을 지도 한 장 없이, 나침반 없이, 그리고 안내자 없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방황하게 됩니다.
그렇듯 우리 인생에서도 방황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나의 안내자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 졸업생들 그리고 성도님들, 우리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하나님을 나의 내비게이션으로 삼으시고 모두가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